일본 니가타현 나가오카시에 나카무라 미나코라는 여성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어렸을 때 돌아가셨고 위로 대학생 언니가 한 명 있었는데 간사이에서 대학생활을 하는 관계로 지방에 있었고 나카무라 미나코는 초등학교 교사로 재직 중이었던 엄마 나카무라 쿠니와 단 둘이 살고 있었습니다. 당시 나가오카 고등학교를 갓 졸업했던 미나코는 대학에 떨어져 재수를 준비 중이었고 1998년 4월 6일 대학 입시학원에 등록할 예정이었습니다. 당일 아침 엄마 쿠니는 출근하면서 딸에게 대학 입시학원에 등록할 것이냐고 짧게 물었고 딸 미나코는 음 이라고 답변했는데 이 대화가 엄마와 딸이 나누는 마지막 대화가 되었습니다. 저녁이 되어 쿠니는 퇴근을 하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집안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쿠니는 딸이 도서관이나 비디오 가게라고 갔나 싶어서 별다른 생각은 하지 않은 채 동네 모임을 나갔습니다. 1시간 정도 모임을 하고 집으로 돌아왔을 때도 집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딸이 들어올 시간이 지났음에도 안 돌아오자 쿠니는 슬슬 걱정이 되기 시작했고 곧 집 밖으로 나가 딸을 찾으러 다녔지만 그녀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늦은 밤 집으로 다시 돌아왔지만 여전히 집에는 아무도 없었고 일이 뭔가 심상치 않다고 판단한 쿠니는 딸의 방으로 들어가 딸의 방을 둘러봤는데 속옷과 옷들, 항상 가지고 다니던 가방과 매일매일 신경 써서 바르고 있었던 아토피 연고도 방 안에 그대로 놓여 있었습니다. 책상 쪽을 살펴보니 대학 입시학원 등록금으로 쓰라고 딸에게 줬던 50만 엔이 든 봉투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봉투를 확인해보니 3만 엔이 빠진 47만 엔이 들어있었고 봉투 밑에는 3만 엔 빌려가요. 제 통장에서 빼가세요라는 쪽지가 있었습니다. 딸 미나코가 평소 10엔 동전을 모으고 있었던 페트병은 비워져 있었습니다. 쿠니는 뭔가 이상함을 느꼈지만 불안한 마음을 억누르고 하루밤을 새가며 딸이 돌아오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딸 미나코는 4월 8일까지 집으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쿠니는 8일 이른 아침 경찰서를 찾아가 딸의 실종 사실을 알리고 수색을 요청했지만 경찰은 나카무라 미나코가 다 큰 아이이고 이 나이대 아이들이 종종 가출을 하고 2, 3일 안에 돌아오는 경우가 많다고 답변하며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집으로 다시 돌아온 쿠니는 딸의 방을 더욱 샅샅이 뒤졌습니다. 그리고 딸 미나코의 방 쓰레기통에서 잘게 잘린 종이 조각들을 발견했습니다. 잘게 잘린 종이 조각들을 하나하나 붙여보니 조각난 종이들은 여권 사진을 찍고 받은 영수증이었고 장소는 니가타 현청이었습니다. 쿠니는 딸이 니가타 현청에서 여권을 만들었다는 사실을 이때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평소 여행을 좋아하지도 않았고 더군다나 해외여행에도 관심 없던 딸이 자신에게 말도 하지 않은 채 여권을 만들었다는 게 정말 이상했습니다. 더군다나 동네에서도 충분히 여권을 만들 수 있는데 굳이 전철을 타고 1시간 이상 걸리는 니가타시에 있는 현청까지 일부러 찾아갔다는 것도 이상했습니다. 당시 미성년자였던 미나코는 부모의 동의가 있어야 여권을 만들 수 있었는데 딸 미나코는 학부모 기입란에 직접 엄마 쿠니의 신상명세를 기입해서 여권을 취득했습니다. 쿠니는 이러한 사실들을 경찰에 알렸고 미온적이었던 경찰도 사태가 심상치 않다는 것을 느끼고 수사에 돌입했습니다. 쿠니가 사라지고 한 달 뒤 마침내 딸 미나코가 집을 나간 다음 날인 4월 7일 오전 9시 40분 한국행 항공권과 4월 14일 일본으로 돌아오는 항공권을 예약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조사 결과 여행사로 예약 전화가 들어간 것은 여권이 발급된 4월 3일이었습니다. 당시 미나코의 항공권 예약을 했던 직원은 경찰에게 24세 정도의 목소리가 매우 허스키한 여성이 전화를 걸어와 매우 다급한 목소리로 오늘이든 내일이든 가능한 제일 빠른 한국행 항공권을 원한다. 한국에 가본 적이 있기 때문에 호텔 예약은 필요 없다라는 말을 했다며 당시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쿠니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딸 미나코는 허스키한 목소리가 전혀 아니었고 한국에 가기는커녕 해외 여행 경험조차 없었습니다. 그런데 허스키한 목소리는 뭐고 한국에 가본 적이 있다는 말은 뭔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공항에서도 당시 미나코의 행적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탑승권을 받은 미나코는 블라우스를 입고 있었고 매우 능숙하게 티켓팅을 했다는 진술을 경찰이 확보한 것입니다. 그리고 일본을 떠나 한국에 입국했다는 사실까지는 확인이 되었습니다. 쿠니는 딸이 한국에 입국했다는 사실을 알고 난 이후 딸을 찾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2004년에는 미나코가 한국에 입국하면서 썼던 입국카드의 존재를 확인했습니다. 해당 입국카드의 필적은 딸의 것이 분명했습니다. 쿠니는 딸이 실종된 이후 나가오카시와 니가타 현내에서 미나코를 찾는 전단지를 나눠주는 등의 활동을 계속하면서 매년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서울에 있는 주한 일본 영사관 니가타현 서울사무소, 한국경찰서 신문사 등을 돌며 수색협조를 부탁하고 서울역 앞 등에서 한국어로 작성한 수색 전단지를 나눠줬습니다. 한국을 처음 방문했을 때는 가이드에게 부탁해 서울지방경찰청에도 갔습니다. 경찰서 안으로 들어가지는 못했지만 이후 가이드의 협조로 주한 일본 대사관 소재구를 관할하는 종로경찰서에 미나코의 실종신고도 제출했습니다. 인터폴을 통해 미나코가 사용하던 노트 등에서 채취된 지문이 공유되었고 종로경찰서는 쿠니의 DNA도 채취했습니다. 전국의 여러 시설 등에서 조회 작업이 진행했습니다. 전단지를 인터넷으로 봤다는 사람에게서 쿠니의 행적에 대한 제보도 하나 둘 들어왔습니다. 전직 출입국 관계자라는 인물과도 만났는데 아쉽게도 단서가 될 만한 정보는 없었습니다. 2019년 1월 30일에는 KBS 아침 방송에 출연했습니다. 방송에 나간 쿠니는 딸 미나코가 실종된 당시 상황을 상세하게 설명했습니다. 2019년은 실종된 미나코가 40살이 되는 해였습니다. 종로 경찰서에서는 쿠니와 미나코, 그리고 그녀의 아버지의 사진을 바탕으로 40세가 된 미나코를 상정하고 사진을 만들었습니다. 오랜 시간이 흘렀지만 쿠니는 딸이 어딘가에서 반드시 건강하게 살아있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 사랑하는 딸과의 재회를 상상하며 아직도 딸의 행방을 찾고 있습니다. 미나코는 왜 엄마한테 한마디 말도 없이 한국행을 결정했을까요? 미나코의 항공권을 예약했다던 허스키한 목소리의 여성은 대체 누구였을까요? 한국에 도착한 이후 쿠니는 어디로 향했을까요? 여전히 아무것도 밝혀지지 않은 채 나카무라 미나코의 행방은 미스테리로 남아있습니다. 나카무라 미나코 씨가 어딘가에서 잘 살아있기를 기원하며 혹시라도 나카무라 미나코를 본 적이 있거나 뭔가 알고 계신 분은 나카무라 미나코를 찾는 모임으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